오늘의 공모주 혈관질환 중심 신약 개발 기업 큐라클입니다. 청약 일정은 7월 13일에서 7월 14일, 환불일은 7월 16일, 상장일은 7월 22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공모가는 아직 확정되지 않은 가운데 공모가 밴드 상단 25,000원에서 확정될 경우 시총은 3,341억, 공모 규모가 533억 수준이며 구주 매출은 6%입니다. 청약은 삼성증권, NH투자증권 두 곳에 중복 청약 가능하며 삼성증권에서는 최저등급 기준으로 약 1억 4천만 원까지 청약 가능하고 NH투자증권에서는 최저등급 기준으로 4천만 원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청약 시작일 하루 전까지 개설해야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을 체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배정 방식은 균등 50%, 비례 50% 고정이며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 공모가가 밴드 상단으로 확정된다면 금액으로는 12만 5천원입니다. 삼성증권의 균등 배정 물량은 22만 6천 주 수준이며 NH투자증권의 경우 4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균등 배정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두 곳에 청약하시더라도 한 주에서 두 주 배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삼성증권의 경우 청약 수수료 2,000원을 부과하고 있으니 청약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큐라클은 난치성 혈관질환, 대사질환 관련 신약을 개발하는 바이오 벤처 기업으로 고령화 시대에 증가하고 있는 난치 질환이 혈관 내피 기능장애로부터 시작된다는 과학적 근거를 새롭게 제시하여 연구 난이도가 높아 미충족 의료 수요가 큰 혈관질환 시장에서 모세혈관 내피를 타깃으로 하는 3세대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다중인자 타깃으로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한 다중작용 내피세포 기능장애 차단제로는 큐라클이 개발 중인 치료제가 세계에서 유일하며 핵심 파이프라인은 혁신 신약인 당뇨병성 황반부종 치료제를 중심으로 차세대 혈관질환 치료제인 당뇨병성 신증 치료제와 습성 황반변성 치료제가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성 황반부종 치료제는 현재 눈에 찌르는 주사 약만 있고 먹는 약이 없어 고비용과 환자의 고통이 심하다는 단점이 있어 큐라클이 개발 중인 경구용 치료제에 글로벌 제약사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 미국 임상 1상이 진행 중인 가운데 올해 3분기 중에 기술 이전 계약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당뇨병성 신증 치료제는 국내 임상 2회 이상을 완료했고 습성 황반변성 치료제는 국내 임상 2회 이상을 진행 중인 상태로 현재까지 임상약과 관련한 중대한 이상 반응이 한 건도 발생하지 않을 정도로 효능 및 안정성을 확인한 것으로 보여 이들 주요 파이프라인이 임상 3상에 진입하는 2024년부터 본격적인 실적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모주 한잔이 산정한 평점입니다. 성장성 측면에서는 기술 특례 상장을 위한 기술성 평가에서 알테오젠, 신라젠, 오비고에 이어 역대 네 번째로 AA 등급을 받았다는 점과 희소성 있는 연구 분야에서 독자적인 기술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 3분기 중에 6천억 규모에 해당하는 기술 이전이 예상되는 등 기술력을 바탕으로 조기의 사업 성과가 가시화되고 있어 성장성은 매우 긍정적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성장성 점수는 5점을 마크합니다.
다음은 안정성입니다. 기술 특례 상장 케이스로 현재 매출이 제로이며 지속적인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2021년에는 170억 적자가 예상되며 2023년 흑자 전환을 한 후에 2024년이 되어야 의미 있는 실적 개선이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만 재무 안정성의 경우 2020년 전환상환 우선주가 보통주로 전환되면서 유동비율과 부채 비율이 업종 평균보다 양호한 수준으로 크게 개선되었다는 점은 긍정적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안정성 점수는 3점을 마크합니다. 다음은 공모가 적정성입니다. 공모가는 최근 바이오 신약 기업의 기술 특례 상장 케이스로 볼 때 비교 기업의 PER 28.8배와 연할인율 25%는 평균 수준에 가깝지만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 할인율은 26%로 평균치인 37%보다 낮고 2024년 미래 추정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한다고 판단되어 공모가 적정성 점수는 2점을 마크합니다. 다음은 장외 시세입니다. 7월 9일 현재 장외 시세는 39,750원으로 공모가 밴드 상단과 59% 수준의 비교적 큰 차이를 보이고 있어 4점을 마크합니다. 다음은 수급 매력도입니다. 상장일 유통가능 주식 비율은 약 41%로 비교적 높은 편이며 공모 주주 15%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기존 주주 물량 25%가 존재한다는 점이 부담스러운 요인이며 또한 상장일 유통 가능 주식을 금액으로 환산하면 1367억 수준으로 최근 상장한 공모주 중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확인되며 중형급 공모주 중에서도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수급 매력도는 2점을 마크합니다. 큐라클의 경우 높은 성장성과 희소성 있는 신약 개발 테마가 과연 상장일 유통 물량에 대한 리스크를 얼마나 상쇄할 수 있을 것인지가 청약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모주 한잔이 지표로 정리해본 큐라클은 5점 만점의 평점 3.2점으로 라온테크 3점, SD바이오센서 3점보다 소폭 높은 수준입니다. 평점과 수익률은 비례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안전한 투자를 위해 지표로 판단해보았으며 기관의 수요 예측 결과를 지켜보시고 청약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관의 수요 예측 결과는 7월 12일에 공개되며 결과가 나오는 대로 공모주 한잔은 커뮤니티에 공유드린 후 오디션 최종 평가 동영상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이상 오늘도 공모주 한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